자, 원래 그 닭을 이용한 육수를 낼 때는 닭 살과 닭뼈가 서로 완전히 다른 맛이 납니다. 닭뼈만 가지고 육수를 냈을 때 더 맑고 깨끗하고 고급진 맛이 나는데 녹진한 맛으로 가야 되니까 살까지 사용합니다. 그래서 특별히 뭐 주의할 사항은 없고요. 그냥 여러분 편하신 대로 난도질을 하면 됩니다. 육수가 최대한 빨리 우러나야 되니까 그냥 뭐 복잡하게 하지 마시고요. 자, 이렇게 펼친 상태에서 제가 쓰는 방식은 그냥 칼집을 막 냅니다. 뼈 속에 있는 육수가 잘 나와야 되니까요. 뼈까지 칼이 들어가도록 충분히 하십시오. 이런 거 하실 때 여러분 일반 부엌 칼이나 그런 걸로 하시면 안 됩니다. 네, 그냥 두께가 좀 두꺼운 힘 있는 칼로 하셔야 돼요. 그렇죠? 막대바. 정확한 명칭은 대바보초라고 합니다. 그 일식집에서 쓰는 칼인데요. 이런 칼이나 어쨌든 좀 칼이 두껍고 좀 무식해 보이는 칼 그런 걸로 하셔야지, 일반 부엌 칼로 이런 작업 하시면은 여러분은 모르시겠지만 칼 끝이 미세하게 부러지면서 뼈에 박힙니다. 그 쇠조각 하나가 소스 맛을 다 버립니다. 그러니까 유념하시고요. 자, 대충 이 정도만 하셔도 됩니다. 그래서 육수에 넣습니다. 그대로.
미리 준비하는 셰프들의 선택 레시피코리아. 지글보글 찍고 레시피를 올려 레시피코리아.